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세븐 카복입니다. 제가 살짝 목감기가 걸려서 목소리가 잘 안 나오는데 양해 부탁드릴게요. 벌써 이천이십삼 년 삼월이 다가왔고 삼 점 일팔 버전은 참으로 사람을 오래 기다리게 만드네요. 그래도 이번 달 안으로 본서버 업데이트를 목표로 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보기로 하고요. 오늘은 이월 월간 레포트 내용 중 흥미로운 부분만 골라서 전달드릴게요. 첫 번째 에이아이 부분부터 보겠습니다. 엔피씨들이 교통수단을 타고 내리는 알고리즘을 개발 중인 것 같군요. 언젠가 이 에이아이가 업데이트 된다면 지하철을 타거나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 엔피씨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void라고 부르는 뼈대를 만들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void는 새, 물고기, 쥐와 같은 작은 생명체들의 뼈대가 되어 향후 추가될 다양한 소형 외계 생명체들의 기반이 될 예정입니다. 또한 스타시티즌 엔피씨들의 고질적인 버그인 벤치에 서 있는 모습을 고쳤다고도 하는데 과연 차후 패치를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함선 개발 부분입니다. 이건 간단하게 쭉 나열해 볼게요. 먼저 견인선인 아르고 에스알브이가 파이널 아트 단계, 미공개 함선 한 대가 파이널 아트 단계, 기존 존재하던 함선 중 하나의 변형 모델 하나가 그레이 박스 단계, 크루세이더 스피릿이 그레이 박스 단계, 미스크 헐 C는 현재 기술적인 픽스를 진행 중, 미스크 프리랜서는 함선 내부에 부품 공간을 만들기 위해 인테리어를 살짝 변경 중이라 하고요. 미공개된 탈것 하나가 그레이 박스 단계, 아포파 산토키아가 그레이 박스 단계로 총 여덟 대의 함선 소식을 레포트에 적어놨습니다. 뭐 프리랜서는 이미 옛적부터 구현된 거니까 사실상 일곱 대긴 하네요. 언급된 함선들 중에 헐씨를 제외한 대형함 이상급은 한 대도 없는 게 참 아쉽긴 합니다. 아무쪼록 더 많은 컨셉 함선들이 빨리 개발되었으면 좋겠네요. 커뮤니티 부분 소식은 크게 새로운 건 없고요. 올해 시티즌콘이 오프라인으로 미국 엘에이에서 진행되는 점만 다시 상기시켜줬습니다. 다음은 게임 내적인 개발 부문인데요. 먼저 젠 십이와 같은 엔진 프로그램들의 최적화 및 개선을 위해 노력했다고 언급했고, 아레나 커맨더 개발팀은 레이싱 게임 업데이트와 여러 맵을 추가하기 위해 개발을 진행 중이라고 하네요. 캐릭터와 무기팀에서는 인벤토리 시스템 개선과 관련된 개발도 이야기를 했는데요. 유저가 한 번에 장비를 입고 벗을 수 있는 옷장이나 사물함 시스템이라든지, 만약 메고 있는 가방 안에 탄창을 넣어 두었다면 허리에 달고 있는 탄창보다는 느리겠지만 별도의 인벤토리 조작 없이 재장전을 할 수 있는 기능 등을 고안해보고 있다고 하네요. 함선 내 시스템들에 대해서도 개발이 진행되고 있는데요. 삼 점 일팔 버전부터 cargo refactor 기술 도입으로 모든 화물들이 독립적으로 움직이는 게 가능한 만큼 타인이 화물을 훔쳐갈 수 없도록 고정시키는 함주 전용의 화물 잠금 시스템이라든지 함선 엔지니어 역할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여러 함내 기능들을 개발 중이라네요.
게임 미션 쪽도 여러 진척사항이 있었는데요. 특히 범죄 및 감옥 관련 새로운 컨텐츠들이 많이 개발되었네요. 가령 들어 엔피씨 수감자가 캐던 광물을 훔치는 행위도 가능할 예정이라고 하고요. 지난 영상에서 소개드린 탈옥 미션 같은 것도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아직 공개하지 않은 미션들도 개발 중이라고 하는데요. 그중 하나는 호위 미션 같은 거라고 하네요. 이런저런 다양한 미션들이 앞으로 추가될 것 같은데 어서 빨리 게임 내에 도입되기를 희망해봅니다. 다른 개발팀들에서는 향후 업데이트될 우주의 다양한 장소와 환경들도 개발하고 있는데요. 사 점 영 버전 이후 등장할 파이로 태양계 루인 스테이션 내부라든지 스탠턴 태양계에서 다른 태양계로 넘어갈 수 있는 점프 포인트라든지 이것저것 동시다발적으로 개발하고 있는 것 같아 이것들이 올해 내로 업데이트만 되어준다면 앞으로 더욱 우주가 풍성해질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유아이팀에서 작년 아이에스씨 영상에서 보여준 것과 비슷한 매우 멋진 쓰리디 유아이 프로토타입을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유아이의 개선이 게임을 더 fancy하게 만든다는 건 모든 게이머라면 당연히 아실 텐데요. 어서 빨리 개발되어 올해 내로 도입되었으면 하는데 너무 큰 욕심이려나. 자, 여기까지가 이월달 월간 레포트를 어찌저찌 추려봤습니다. 당연하지만 제가 언급하지 않은 내용들도 있으니까요. 모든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홈페이지에 업로드된 레포트 전문을 참고하세요. 삼월 환절기의 계절인 만큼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 소식은 부디 올해 첫 업데이트로 찾아뵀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유바!